엔시스? 엔시스 나쁘지 않지? 다 부숴놨네. 나 미행당하고 있는 거 아니지? 아우, 야. 저거는 죽어도 못해, 나는. 저건 안 되겠는데요? 유도시키자. 유도시켜, 유도시켜, 밖으로. 밖으로 유도시켜! 멍청이들. <laughs> 내가 할 건 역 낙사 스팟인데 이거 하고 안 걸려주면 그냥 죽을게. 어? 온다. <laughs> 도망가. 아이. 무서우면 도망가면 되지. 어쩔 수가 없다. 너희가 너무 날 무섭게 하잖아. 거기서 얼타고 있으면 낙사. 아! 아쉽다. 좀만 더 하지. 엘베가 작동한 소리가 들리는 그런 기분이가 드는걸요. 정신 안 차려? 근데 맞는 거야. 아, 여기선 나 죽을게 그냥. <laughs> 죽었구나. <laughs> 나는 다시 올라간다. 익숙해진 길은 빠르게 갈 수 있죠. 제발. 낙사! 아, 이게 사네. <laughs> 근데 맞아. 이 녀석아. <laughs> 에이, 에이. <laughs> 너 보니까 못 피하던데? 오이. <laughs> 완전 바보들이잖아 이거.
난 그냥 한 놈 올라오기 기다리면 돼. 너네가 싸움 잘했으면 나 쫓아와서 죽였겠지. 싸움 못하니까 지금 그러는 거 아니야? 이젠 1대1이신데 어떻게 하실 거? 1대1이긴 해, 우리가 지금. 더 있구나. 다음 출혈 씻고, 가드 깨자. 내가 보니까 가드는 깰만 하거든? 어우! 거기는 낙사거든요. <laughs> 그냥 귀엽네. 못한 애들이 뭉쳐다닌다니까?